꾸하 지티에이 업데이트를 전해드리는 꾸야꾸야입니다. 구월 오일부터 진행되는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삭제된 차량 중 할인하는 차량은 엘에스 자동차 모임의 시승 차량에서 람바다티 미첼리 지티 차량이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다음으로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는 나가사키 시노비와 웨스턴 파워서지, 그리고 딩카 빈디케이터와 피스터 아스트론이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이어서 워스톡에서는 마이바츠 만체스 스카우트와 에이치브이와이 매네서 차량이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다음으로 남부 세난에서는 브라바도 도라도가 삼십 퍼센트, 나가사키 키메라와 웨스턴 좀비 초퍼, 그리고 나이트 블레이트와 시추 디파일러, 마지막으로 캐런 셀트 클래식 차량이 모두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그리고 베니즈에서는 프로젠 이탈리 지티비 차량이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이어서 부동산 할인으로는 모든 클럽하우스의 구매와 renovation이 삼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다음은 이번 주 무기밴의 목록입니다. 이 중에서 마크스맨 피스톨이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지티에이 플러스 멤버는 헤비 라이플이 사십 퍼센트 추가 할인합니다. 오늘부터 다음 주간 업데이트까지 폐차장 작업 차량이 피스터 아스트론과 람바다티 카스코, 그리고 바피드 엘리 차량으로 변경됩니다. 이번 주 달러 및 경험치 이벤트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으로는 클럽하우스의 바이커 판매 임무가 두 배로 진행되고 클럽하우스의 바 보급 임무와 바이커 사업장의 생산 속도도 두 배로 적용됩니다. 작업에서는 대적 모드의 또 만나자 시리즈가 두 배로 진행되고 길거리 딜러 판매도 두 배의 달러 보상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주에 바이커 사업장에서 이십만 달러 상당의 판매를 완료하면 십만 달러와 웨스턴 엠씨 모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이벤트 내용이 있으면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포디움의 이동수단은 람바다티 코모다 차량이고 자동차 모임의 경품은 이너스 주빌리 차량입니다. 경품은 사 일 연속으로 엘에스 레이스에서 최종 삼 위 이내 들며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시승 차량으로는 람바다티 미첼리 지티와 프로 지티, 그리고 바피드 피오트 개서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시몬의 프리미엄 전시장에서는 이노베이션과 좀비 바버, 그리고 로커스트와 지온 클래식, 마지막으로 파갈로아 차량이 전시되어 있고 럭셔리 오토 전시장에서는 투리스모 오마조와 코켓 디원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GTA 온라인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